예, 일단 resource를 먼저 만들기 전에요. 우리가 기존에 만든 WordPress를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김세준 더블유피 들어오셔서 김세준 더블유피 공인 아이피 네트워크 security group은 그대로 활용을 하고요. 인터페이스와 디스크 이렇게 네 개를 선택해 주시고 삭제를 클릭해 줍니다. 그래서 가상머신과 공용 아이피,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그리고 디스크 전부 다 삭제해 줄 거고요. 삭제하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저희는 load balancer를 먼저 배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source 만들기 클릭해 주시고요. 그래서 load, load balancer를 선택해 줍니다. 예, 부하분산 장치 만들기 화면이 나오면 만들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부하분산 장치 만들기 화면이 뜨시면 resource group은 기존에 만들던 거 그대로 선택해 주시고요. 이름은 김세준 엘비 선택해 주시고, 지역은 가상 컴퓨터를 배포할 지역을 선택해 주시고, 형식은 공개와 내부가 있는데요. 내부는 가상 네트워크 내에서만 통신을 하는 load balancer를 만드시는 거고요. 공개는 실제 외부 사용자가 접근하는 거를 만-, 접근을 할 수 있는 load balancer를 만드는 거예요. 내부는 외부에서 접근할 수 없고요. 공개는 내부에서 접근할 수 없어요. 그래서 실제 그 가상 네트워크 내에서 접근이 필요하면 내부 load balancer를 별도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에스케이유는 기본과 표준이 있는데요. 기본은 기본적으로 무료예요. 무료지만 Availability Set만 지원을 하고 있고요. 표준은 Availability Set과 Availability Zone 전부 다 지원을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기본을 쓰실지 표준을 쓰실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따라서 다릅니다. 추가로 표준 같은 경우는 backend에 그 웹서버에 그 뒷, load balancer 뒷단에 있는 서버에 outbound에 대한 제어도 가능해요. 그래서 표준에, 표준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표준 load balancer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공용 아이피 주소는 김세준 엘비 아이피를 하나 만들어 줄 거고요. 공용 아이피 브이식스는 뭐 애플 같은데 실제 그 웹을 업로드 하시거나 혹은 안드로이드에 업로드를 하시려면은 아이피브이식스가 필수적으로 필요할 수 있으십니다만 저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아니오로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태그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달면 많이 달수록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입이 마르고 닳도록 계속 설명을 해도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태그는 이렇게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검토 플러스 만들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한번 어떤 resource를 만들 것인지 리뷰를 한번 해주시고요. 만들기를 클릭해서 load balancer를 배포해 주겠습니다. Azure Load Balancer Standard는 표준 모델은 실제 배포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벌써 배포가 끝났죠? 그래서 Azure Load Balancer Standard는 배포가 얼마 안 걸리니까 Standard를 쓰시는 것이 조금 더 정신건강에 이로우실 거예요. Resource를 이동을 해볼게요. Resource 이동해서 frontend 아이피는 제가 방금 전에 만든 아이피 주소고요. Backend pool을 미리 만들어 놓겠습니다. Backend pool 추가 눌러주시고요. 김세준 backend를 클릭해 주시고 가상 네트워크는 이쪽 가상 네트워크를 가지고 설정을 할 거예요. 가상 머신은 현재 제가 아까 다 지웠기 때문에 없고요. 추가를 선택해 주시고 그래서 backend pool을 추가해 줍니다. Load balancer에 backend pool을 추가해 주시고 이 backend pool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가상 컴퓨터를 여기에 배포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상태 probe인데요. 상태 probe는 뭐 실제 서버 엔지니어들은 health check라는 용어가 조금 더 익숙하실 거예요. Probe는 네트워크 엔지니어들이 사용한 용어고요. 추가를 클릭해 주셔서 probe를 만들어 줍니다. 김세준 probe 해서 만들어 줄 겁니다. 저희는 웹사이트가 팔십 포트로 통신을 하니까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될 거고요. 그래서 probe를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probe가 전부 다 만들어지면은 이제 부하분산 규칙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규칙을 만들기 전에 probe까지 전부 다 배포가 되는지를 한번 확인하시고요. 추가 버튼을 눌러서 부하분산 규칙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김세준 룰을 만들어 줄 거고요. 공인 아이피, 제가 만들어준 frontend 아이피를 선택해주고 backend는 backend pool, 아까 만들어준 backend pool을 연결할 거고요. 그리고 상태 probe는 팔십 포트, 티씨피 팔십 포트로 health check를 할 수 있는 probe를 만들어줬죠. 자, 여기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파이브 tuple, 투 tuple, 쓰리 tuple입니다. 그래서 없음을 기본적으로 사용하시고요. 여기 idle time이 사 분부터 최대 삼십 분까지 제어할 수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으시죠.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암시적 outbound 규칙 만들기라고 있는데요. 이거를 아니요 라고 하시면 이 backend에 연결되어 있는 모든 가상 컴퓨터는 인터넷이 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외부 나트를 연결할 때 load balancer를 연결해 주시면 이 load balancer의 frontend 아이피로 외부 outbound 나트를 통해서 나오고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가상 컴퓨터가 공인 아이피가 없을 경우에 외부와 통신을 할 때는 아무 아이피나 통신을 하는데 그 가상 컴퓨터가 네트워크 load balancer랑 연결이 되면 이 네트워크 load balancer 연결된 frontend 아이피를 타고 외부로 나가요.
혹은 이제 NAT 게이트웨이 같은 걸 연결해 주시면 그 NAT 게이트웨이를 타고 외부로 나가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에서 임시 outbound 규칙을 만들어주지 않으시면 이 outbound, 이 아이피를 통해서 외부로 나가는 거를 차단하겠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를 예로 해주시면 backend에 있는 instance들이 외부와 통신할 수 있고요. 아니오라고 클릭하시면은 load balancer에서 backend instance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만 backend instance가 이 아이피를 타고 외부로 나가는 거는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얘를 해서 확인 눌러서 부하분산 규칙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inbound NAT 규칙이라고 해서 특정 포트로 접근했을 때 특정 서버로 통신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규칙도 있고요. Port forwarding이라고 하죠. Port forward 규칙을 할 수도 있고요. Outbound 규칙을 이렇게 별도로 만들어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하분산 규칙에서는 아니오로 선택해 주, 그 암시적 outbound 규칙을 아니오로 선택해 주시고 여기에서 별도로 만들어 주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상 컴퓨터를 만들 건데요. resource 만들기에서 가상 컴퓨터 Ubuntu 서버 십육 팔 점 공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 컴퓨터 만들기 화면이 뜨시면 이제 resource group을 선택해 주시고요. Instance는 김세준 하이픈 더블유피 공일 첫 번째 서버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역은 한국 중부고 이번에는 가용성 옵션을 가용성 집합 availability set으로 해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들어져 있는 availability set은 없으니까 새로 만들기 클릭하셔서 availability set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김세준 availability set 이렇게 만들 거고요. 장애 도메인은 최대 세 개까지 가능한데 지금 선택은 두 개까지 선택할 수 있고요. 업데이트 도메인은 이십 개까지 선택이 가능하신데 기본적으로 다섯 개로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들어 주시고요. 이미지, spot instance 크기 그대로 두고요. 인증 형식은 아까 전에 한 것처럼 사용자 이름은 김세준으로 하고 쌍은, 키쌍은 에스에스에이치 키는 이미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게 있죠. 그래서 만들어 놓은 걸로 그대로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포트는 이십이 번 포트는 사용을 하지 않을 거고요. 없음으로 넘어갈게요. 디스크는 아까 저희가 표준 에스에스디, 우리가 지난 시간에 가상컴퓨터 만들 때 다 표준 에스에스디로 만들었죠. 그래서 표준 에스에스디로 해서 만들어 주시고요. 네트워킹은 동일한 네트워크에 공유 아이피는 없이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네트워크 인터페이스의 network security group은요, 고급을 선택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전에 만들었던 김세준 WordPress security group을 연결하겠습니다. 아까 지울 때 제가 이 김세준 더블유피 network security group은 다시 사용할 거예요 라고 얘기했는데요. 이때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네트워크 security group을 그대로 사용할 거니까 웹서버 HTTP 포트 열려 있죠. 그리고 에스에스에이치로는 제가 이 현재 있는 네트워크에서 접근하는 게 가능할 겁니다. 그 밑에 부하 분산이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부하 분산 옵션을 예를 해주시고요. Load balancer 연결할 거고 load balancer 선택해 주시고 backend pool을 선택해 주시면 여기에 가상 컴퓨터를 배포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관리로 넘어가고요. 관리는 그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넘어가고요. 고급에서 이제 WordPress 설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설치되어 있는 WordPress 이미지를 백업한 게 아니고 제가 Ubuntu 십팔 점 공사를 배포하면서 거기에 다 WordPress 다 설치할 거기 때문에 아까 전과 동일하게 스크립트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스크립트 연결하기 전에 설정들을 한번 보죠. 이게 아까 전에 보셨던 여러분들의 그 WordPress를 구성하는 스크립트고요. 스크립트 밑에 쪽에 보면 여기 username이라고 써있던 데를 기존에 있던 마이에스큐엘로 바꿔줬고요. 잘 안 보이시면 clear 드릴게요. 패스워드는 패스워드라는 이름으로 들어갔고 데이터베이스도 WordPress 디비로 되어 있고요. 실제 서버도 이런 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일을 업로드를 해서 여러분들이 자동으로 WordPress를 구성하는 것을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torage 계정을 선택해 주시고 스크립트 폴더 안에 지금 스크립트만 있는데 조금 전에 수정한 스크립트 파일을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script with MySQL connection, MySQL connection이 포함되어 있는 스크립트 파일을 업로드를 할 거고요. 그래서 이 스크립트 파일을 선택해 줍니다. 자, 그러면 command가 script 점 sh 파일을 실행하는 게 아니고 script with mysql connection 점 sh 파일을 선, 실행하기 때문에 이렇게 command도 수정해 주시고 확인을 클릭해 주시면 업로드한 스크립트 파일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 태그 아시죠? 태그는 많을수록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태그는 될 수 있으면 규칙성 있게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많이 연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태그를 연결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례는요, 비용을 나눠서 볼 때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구독을 나눠서 비용을 나눌 수도 있고 시서 그 resource group을 나눠서 비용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태그로도 resource를 나눠서 나누고 합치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태그 값은 될 수 있으면 많이 넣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검토 만들기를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어떤 가상 컴퓨터를 만드는지 한번 쭉 확인해 보시고요. 확인 끝났으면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셔서 가상 컴퓨터를 배포하겠습니다. 이제 가상 컴퓨터가 배포되면서 WordPress 설치하고 데이터베이스 연결할 수 있도록 연결 문자를 수정하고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배포되는 데까지는 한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리실 거예요. 자, 배포되는데 일 번 서버를 배포하고 있으니까 두 번째 서버도 한꺼번에 배포해 볼게요. 그래서 Ubuntu 서버 십팔 점 공사 엘티에스를 클릭해서 두 번째 서버를 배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source group은 기존에 만든 것처럼 resource group 선택해 주시고 가상 컴퓨터는 김세준 더블유피 공이 선택해 주시고요. 가용성 옵션은 집, 가용성 집합이고 아까 만들어 놓은 가용성 집합에다 배포하면 됩니다. 자, 이게 가용성 영역이면 여러분들께서 일 번에 배포했는지 이 번 이 번 존에 배포했는지 삼 번 존에 배포했는지를 여러분들이 다 계산을 하셔서 어디에 어떻게 배포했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가용성 집합을 사-, 사용하시면 그냥 여기를 기준으로 배포하시면 돼요. 공개키, 사용자 이름도 수정해 주시고 기존에 있는 키를 사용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디스크는 표준 에스디에스디로 해서 넘어가고요. 네트워킹에서도 공용 아이피는 빼주시고 네트워크 security group도 기존에 있는 거를 그대로 사용해 주시고 부하 분산도 기존에 있는 load balancer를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에서는 넘어가고요. 확장, extension을 선택해 주셔서 Custom Script for Linux를 선택해 주시고요. 만들기를 클릭해 주셔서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업로드한 그 스크립트를 선택해 주도록 합니다. 선택이 끝나면 명령어도 수정 한번 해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custom script를 넣어주시고 태그로 넘어가셔서 태그도 기존에 있는 것처럼 태그도 될 수 있으면 다 달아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그도 달아주시고 검토 플러스 만들기를 클릭하셔서 어떻게 구성하는지를 한번 오버뷰 쭉 하시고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이제 두 번째 WordPress가 배포되게 됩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배포하는데 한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배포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배포된 그 부하 분산 장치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source group에서 resource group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부하 분산 장치를 클릭해 줍니다.
Backend pool을 잠깐 보고 갈게요. Backend pool을 보시면 두 대의 서버가 이미 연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거고요. 우리는 개요에서 공유 아이피 주소를 복사해서 새로운 창을 띄우고 공인 아이피 주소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WordPress가 떠 있는 거 보이실, 보이시죠? 그러면 이제 이 load balancer를 통해서 공인 아이피로 접근을 했고 그거를 frontend가 backend pool의 이 규칙에 따라서 전달이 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중화를 구성할 수 있으십니다. 예, 저희가 만든 건 이제 이렇게 만들었고요. 오늘 한 거를 조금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WordPress를 이중화 해봤고요. Availability Set과 Availability Zone에 대한 개념을 한번 알아봤고요. 그리고 부하 분산기의 종류를 알아봤습니다. 부하 분산기가 Azure Load Balancer가 있었고 Application Gateway가 있었고 Traffic Manager라는 게 있었습니다. Traffic Manager는 DNS 기반의 지에스엘비였고요. Application Load Balancer는 엘세븐 기반의 load balancer였고 그리고 Azure Load Balancer, Azure Load Balancer는 엘포 기반의 load balancer였습니다. Azure 가상머신을 Availability Set으로 다시 한번 재배포를 했죠. 그래서 기존에 있는 가상 컴퓨터를 지우고 두 대를 더 배포했었습니다. 그리고 Azure Load Balancer로 트래픽 분산을 구성을 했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Microsoft Learn에 들어가셔서 실제 이런 실습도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부하 분산 장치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이 들어있는 그 Microsoft Learn에 들어가셔서 실제로 학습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WordPress를 구성했고 그 WordPress의 보안 설정도 했고 그 WordPress를 고가용성으로 뜯어내서 두 대로 운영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중화하실 때 중요하게 생각, 중요한 이제 포인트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session clustering이라는 거예요. Load balancer가 현재 Azure Load Balancer는 idle time이 사 분 이상이 지나면 이제 다른 서버로 연결을 하는데 그때에도 로그인에 대한 정보값을 연결을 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이 서버들 간의 세션을 연결할 수 있도록, 연결 지속성을 가질 수 있도록 별도의 세션 저장소를 가지고 있는 게 좋고요. 최근에 많이 사용하는 세션 저장소로는 Redis cache 같은 것들이 있죠. 혹은 이제 SQL 데이터베이스 쓰셔도 되고요. 뭐 여러분들이 비용 최적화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 어딘가에 세션 정보값을 저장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session clustering이 추가로 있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이제 load balancer의 idle time이 사 분이에요. 혹은 삼십 분까지 늘릴 수 있죠. 그럼 여러분들의 로그인 돼 있는 로그인 시간도 idle time이 몇 분인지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session clustering 맺지 않아도 한 대의 서버 안에서 통신이 처리가 돼야 되면 된다라고 하신다면 어찌됐든 tuple을 기반으로 해서 서버를 balancing을 받을 거고 실제 접속되어 있는 서버가 idle time이 사 분 혹은 삼십 분 이상이 지나야지만 다른 서버로 relation을 바꾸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고려해 본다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제 로, 로그인에 대한 세션 시간을 정하는 것도 어느 정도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이제 WordPress 이중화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auto scaling을 사용해서 부하를 방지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